시간 얼마큼 됐나요? 아,
다섯 시 삼십오 분.
다섯 시 삼십오 분?
쟤네 노는 거 봐.
이제 슬슬 나오라고 라지네.
쟤네 봐봐.
거의
우리 난리 났어.
그냥 냅둬 일곱 시, 여덟 시로 놀 거야. 그냥 어느 정도.
그냥 내려올 거야.
유경이가 먼저 나오겠지, 하고 이제.
쟤네 이거 또 계곡에 맞드는 거 아닌가 모르지.
유경아! 이제 물기 좀 빼! 나와 있어, 나와 있어.
나와 이제. 먹을 걸 먹이지 말까.
내가 엄마, 엄마 저기 뭐야, 공말, 말공말. 낮에, 아유, 밥 먹고, 계곡이나 한번 드라이브 가자고 했더니, 밥 먹는 거 또 타고 나가기 싫다고, 찡찡거리더라? 그래서 이제 우주로 갔어. 계곡을 보면서, 왜 내려가서 밥을 못 먹느냐. 내가 하나 했더니, 아빠는 게을러서 안 된대. <laughs>
좀 부지런해지라고.
야, 이거는 집에서 안 나온다는 놈이 했더니, 아유, 아빠는 게을러서 안 돼. 저기 당 내려가려고 한다고. 아유, 그래. 어? 대박. 머리까지 담갔어, 이제? 유경이?
진짜 저렇게 노냐 어떡해.
완전히 적과에서 훔친다.
제발 난리 났어. 배영하고.
유경이도 처음에 거기 경사 갈 때까지 혼자서 좋다고 그러더니,
어,
심심한 거야, 이제. 동생은 너무 어리니까. 또, 문수도 또 칭칭칭칭.
맞지.
유경이가 되게 귀찮아해. 무슨 찡찡거리고 잃는다고.
또, 효정이는 너무 어리니까 또 그렇고.
민수는 되게 좋아했어. 구경이 들어간다고.
요새 애들이 똑같은 것 같아. 눈물이 와요, 막. 내가 더워서 그늘 들어가갖고 했더니, 나오자마자 그늘도 한마디.
아, 그거, 맞아.
어?
고동아니.
지금이니까 그게 용서지. 좀 커봐라 했지. 지 오빠한테 이제 맨날 맞는다, 이제.
맞아. 지 엄마 아빠 있을 때는 좀 봐줘.
애도 똑같이 뭘.
없을 때는.
동우야, 효정이 동생 거 줘? 그 동생 내 거 뺏어가서 자기 거라고 안 줘.
또 문수가 또 혼자로 오래 있었잖아.
어, 혼자로 오래 있어서. 더 그러지.
더하지. 엄마 아빠가 저만 봐주다가 한참 동안.
야, 그래도 동생 좀 봐줘야지.